네, 반갑습니다. 제대로박사TV의 제승욱입니다. 자, 오늘 제대로박사TV에서는 연산동에 있는 제대로 부동산 아카데미에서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요즘 많은 우리 불인이 분들 그리고 집이 없으신 무주택자분들은 굉장히 절망감에 휩싸여 있습니다. 정부의 정책을 믿고 정부의 말을 듣고 집을 사지 않고 있었던 많은 분들은 지금 소외감과 허탈감, 그리고 너무 집값이 많이 오른 거에 대한 여러 가지 분노, 이런 것들이 아마 많은 부분들을 지금 뒤덮고 있고, 전체적으로 부동산 정책이 아무리 많이 나오고 어떤 앞으로의 그 3기 신도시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제는 정부 정책의 말을 믿지 않는 많은 이런 무주택자분들이 아마 지금은 분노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예전처럼 집값이 많이 쌀 때는 모르겠지만 너무 많이 상승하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들께서 무조건 오른 이런 부동산을 가지고 영끌을 해서 지금 투자하기에는 상당히 어려움을 많이 겪을 거고, 또 너무 많이 오른 거에 대한 이런 부담감 때문에 앞으로의 가격도 여러분들이 잘 살펴보시고 투자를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제대로박사TV에서 왜 청약에 열광하는가에 대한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가장 안전하게 여러분들이 부동산을 투자하는 방법은 어떤 것이 있는지에 대해서 두 가지 테마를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청약을 하는 이유는 가난을 벗어나는 가장 빠른 방법이 청약에 당첨되는 방법입니다. 지금 아마 그제 여러분들 아마 경기도 쪽에서 모 아파트를 청약했는데 아마 역사상 가장 높은 청약 경쟁률인 몇천 대 1이 나왔다는 아마 기사를 여러분들은 들으셨을 겁니다. 그러면 왜 그렇게 지금 많은 분들이 이렇게 청약에 올인하느냐? 당첨만 됐다라고 하면 이 아파트 분양 가격이 높기 때문에, 또 프리미엄이 높기 때문에 최소 좋은 데는 10억, 20억 하는 곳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당첨과 동시에 나는 중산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지금 최고의 방법은 이 청약에 당첨되는 방법입니다. 그러나 이 청약에 당첨되는 분들은 뭐 가점제라든지 특별공급이라든지 이런 특별한 어떤 사회적 계층을 배려할 수 있는 이런 청약 제도가 아닌 이상, 그런 분들이 특혜를 있지 않는 이상, 일반적인 우리 젊은 분들, 그 다음에 일반적인 사람들은 가점이 낮고 특별공급을 넣기가 어려운 이런 분들은 하늘에 별 따기고 그림의 떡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내가 만약 무주택자인 경우에는 무턱대고 오른 집을 사시는 것보다는 청약을 최대한 활용하시는 게 저는 좋은 방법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문재인 정부 들어와서 다주택자분들은 지금 여러 가지 대출 규제도 그렇고 청약을 넣을 때 당첨되지 않게 하기 위한 여러 가지 정책을 많이 펼치고 있지만, 요 무주택자분들에게는 상당히 호의적인 이런 정책을 많이 펼치고 있습니다. 특히 지금 청약 시장에 있어서는 무주택자분들이 당첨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무주택자분들은 집을 무턱대고 막 사시는 것보다는 청약을 잘 활용해서 앞으로 우리 지역에, 당해 지역에, 어디 지역에 청약이 앞으로 나올 것인지를 미리 정보를 파악을 해가지고 그 청약에 일단은 여러분들이 넣어가지고 당첨될 수 있는 확률을 높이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청약을 넣을 때도 무턱대고 84A 타입만 집어서 넣는 게 아니라, 모델하우스에 있는 타입만 청약을 해서 넣는 게 아니라 어떤 당첨 비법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청약을 넣을 수 있는 확률을 높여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제도를 잘 활용해서 최대한 무주택자분들은 올해 어느 지역에, 내 지역에 청약이 어디 하는 건지, 분양권이 어디서 언제 시작을 하는 건지 잘 알아서 청약을 넣으시면 좋겠다. 그리고 세 번째, 신축 아파트를 가장 저렴하게 사는 방법은 청약에 당첨되는 방법입니다. 지금은 어느 지역을 다 둘러봐도 청약에 있어서 당첨된 사람의 물건을 내가 전매를 가지고 피를 주고 살 수 있는 분양권이 있고 살 수 없는 분양권이 있습니다. 즉 2020년 9월 22일 이후부터 지방광역시에서 일어나는 많은 청약할 수 있는 그런 지역들은 내가 아무리 그 지역에 사고 싶어도 전매를 할 수 없는 그런 단지이기 때문에 그림의 떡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 전에 분양했던 청약 당첨 지역 중에서 프리미엄이 그나마 좀 작게 올랐는 곳들, 좀 많이 올랐지만 앞으로 더 상승할 수 있는 이런 지역에 여러분들이 피를 주고 투자하는 방법이 가장 신축 아파트를 싸게 살 수 있는 방법이 됩니다. 그래서 신축 아파트는 어느 지역을 가더라도 위치가 좋고 뭐 브랜드고 세대수가 어느 정도 받쳐준다라고 하면 그 지역에서 가장 대장 아파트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상승할 가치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가장 싸게 살 수 있는 방법은 청약이 당첨되거나 초기에 프리미엄을 주고 사는 방법이 가장 저렴한 방법입니다. 그리고 가장 위험한 투자는 저는 예전부터 계속 설명을 드렸지만 전세를 살고 있는 전세 제도가 저는 가장 부자가 될 수 없는, 가난해질 수밖에 없는 이런 제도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청약을 위해서, 예를 들어서 내가 당첨을 하기 위해서 일시적인 이런 전세를 활용하는 무주택자라고 한다면 저는 전세를 권장해 드리겠지만, 너무 청약에 당첨되지도 않는 이상 계속 무주택을 유지하고 전세에 산다는 것 자체는, 돈이 있는데도 집을 안 사고 전세를 한다는 것 자체는 저는 위험한 투자 방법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 테마는 가장 안전한 투자는 무엇인가? 1번 아파트 분양권 투자가 저는 가장 안전한 투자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 부동산 투자 종목에는 재개발, 재건축, 입주권, 그 다음에 상가 투자, 그 다음에 아파트 투자, 뭐 빌라 투자, 이런 주택 투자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분양권 투자, 그 다음에 생활형 숙박시설, 오피스텔 뭐 등등해서 부동산 종목별로 투자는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나 제가 볼 때 가장 안전한 투자는 뭐냐면 아파트 분양권 투자가 저는 가장 안전한 투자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돈을 가장 많이 벌게끔 해주는 투자는 재개발, 재건축 투자가 가장 돈을 많이 벌게끔 하는 투자가 맞습니다. 왜냐하면 재개발, 재건축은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거거든요. 무슨 말이냐면 헌거 주고 새거 받는 게임이 재개발, 재건축입니다. 그러나 이 재개발, 재건축은 가장 맹점이 있습니다. 뭐냐면 기간이 언제 될 줄 모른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즉 우리가 어느 지역을 A라는 지역에서 B 지역을 갈 때 지하철도 타는 방법이 있고 버스를 타는 방법이 있는데 재개발, 재건축은 버스다 저는 계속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언제 정확하게 될지 정확하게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 온천 사고역 같은 경우에도 지금 작년에 분양한다, 재작년에 분양한다, 뭐 엄청나게 말은 많았지만 아직까지 지금 분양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아직 여러 가지 허그라든지 조합원하고 지금 아직 관계가 정확하게 지금 결정이 안 나는 바람에 분양가가 지금 후분양을 할지 지금 착공을 하고 있지만 언제 될 줄은 모릅니다. 그래서 이 재개발 재건축은 사실은 가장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방법이긴 하지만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린다. 그래서 요즘은 아예 뭐 그 사업시행인가 전 조합 설립도 되기 전에 뭐 타당성 검사하기도 전에 들어가 가지고 타당성 검사 한다든지 어떤 뭐 조합원 뭐 가칭으로 구역 나왔다 이렇게 하면 팔고 나오시는 분도 있고 뭐 단타로 생각하시는 분도 있는데, 실제적으로 돈을 제일 많이 버는 방법은 재개발 재건축 정비사업을 들어가서 나중에 아파트 입주할 때까지 또 입주해가지고 나중에 팔 때까지 이렇게 개념으로 해서 제일 돈을 많이 벌 수 있지만 시간은 너무 많이 걸린다. 버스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럼 아파트 분양권은 저는 지하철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딱 시간을 지켜준단 말입니다.
우리 분양권 같은 경우 청약이 당첨되는 방법도 있지만 피를 주고 산다 하더라도 요 입주하는 시기는 거의 지하철이 약속 시간을 지켜주듯이 3년 뒤, 4년 뒤 딱 정해져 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내가 아파트 분양권을 투자하는 데 있어서 앞으로 입지가 좋고 주변 아파트 시세하고 비교해봐도 아파트 분양권 분양가가 저렴하다라고 하면 이 오래된 구축 아파트보다는 나중에 새 신축 아파트 가격이 올라갈 것은 불을 보듯 뻔하단 말입니다. 그럼 이런 쪽에 입지가 좋고 그 다음에 브랜드고 세대수가 어느 정도 1000세대 정도 넘어가는 이런 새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거의 주변 시세 아파트보다 훨씬 더 가격이 상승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아파트 분양권을 피를 주고 사거나 청약에 당첨되는 게 저는 가장 부동산에 있어서 안전한 투자가 될 수 있다. 자, 그러면 어떤 아파트 분양권을 사야 되느냐? 아까 말씀드린 역세권 브랜드 세대수가 딱 갖춰져 있는 분양권이 좋지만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입주 시 분양가만큼 전세가가 형성되는 곳에 투자를 하면 저는 절대 손해보지 않는 투자가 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무슨 이야기냐면 지금 예를 들어서 아파트 거제 레이카운티라고 하는 아파트가 6억 5천에 만약에 일반 아파트 분양을 했고 프리미엄이 예를 들어서 뭐 2억이 붙었다, 아니면 뭐 3억이 붙었다, 아니면 뭐 몇 억이 붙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나중에 이 아파트 분양가가 6, 7억 정도 분양가가 3, 4년 뒤 입주할 때 전세가만큼 형성될 것이라고 여러분 판단을 하면 주저없이 저는 투자를 해도 무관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아파트 분양권을 투자하는데 가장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게 계약금 10%와 프리미엄을 내는 데 있어서는 상당히 어려움이 없습니다. 그러나 나중에 잔금을 칠 때 혹시 내가 잔금을 칠 시기에 돈이 없거나 잔금 치기가 어려운 사정이다라고 하면 그때 팔 수 있느냐 아니면 어때 돈을 융통할 수 있느냐 이게 제일 걱정되거든요. 근데 분양가가 나중에 전세가를 형성이 되면 나중에 내 돈이 필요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다 이런 이야기죠. 그럼 결론적으로 내 돈 나중에 잔금에 대한 나중에 뭐 이렇게 구해야 되고 준비해야 되는 그런 과정이 없기 때문에 이런 투자는 가장 안정적인 투자가 될 수밖에 없고 전세가 어느 정도 주변 시세와 비교해 가지고 맞춰지고 3년 뒤에 전세가가 분양가만큼 올라갈 그런 곳이라고 보면 저는 과감하게 투자해도 절대 잃지 않는 투자가 되고 안전한 투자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물가가 상승하듯이 분양가는 계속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돼지국밥이라든지 짜장면 값이 떨어지지 않고 계속 상승하는 만큼 이 분양가도 아마 계속 예전에는 1,000만 원 이하로 분양했으면 지금은 2천만 원 가까이, 좀 있으면 또 3천만 원 계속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아파트 내가 피를 주고 산 청약을 해가 청약에 당첨되거나 피를 주고 산 그 가격이 지금 현재 가격이 가장 비싼 가격이지만 시간이 지나서 나중 입주할 때쯤 되면 가장 싼 금액이 될 가능성이 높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분양가는 계속 상승한다. 그리고 가장 안전한 투자는 저금리로 인한 유동성 확대, 화폐 가치가 계속 지금 하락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지금 은행에 들어가지 않는, 금융권에 들어가지 못하는 이런 돈들이 결국은 실물자산, 부동산이든 금이든 석유든 원자재든 달러든 이런 실물자산에 투자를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부동산 시장은 계속 상승할 가능성이 저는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화폐 가치가 계속 하락할 수밖에 없는 이런 구조, 뭐 재난지원금이다, 뭐 여러 가지 이런 이유를 통해서, 그리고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M2라고 하는 강의 우리 화폐가 있죠. 이게 지금 화폐 통화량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늘어나는 게 이런 완만한 경사로 늘어나는 게 아니라 2020년 기준으로 해가지고 막 거의 한 45도 이상 이렇게 올라가고 있다. 그럼 결론적으로 돈이 많이 시중에 풀리다 보니까 화폐 가치는 굉장히 하락할 수밖에 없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파트 분양권이 가장 안전한 투자라고 생각하는 이유가 임대차 3법이 이제 6월 1일부로 이제 세 개가 다 마무리가 되면서 전세시장, 월세시장이 굉장히 타격을 입을 수밖에 없습니다. 물건이 감춰지고 있고 물건이 더 이상 나오지 않다 보니까 전세가나 월세가는 계속 상승할 수밖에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아파트라든 이런 시장에서 가격을 안정시키기 위해서는 전세 가격이 떨어져야 됩니다. 전세가 안정돼야 됩니다. 전세가 풍부해가지고 남아 돌아서 전세가 어느 정도 가격이 하락하고 이렇게 해야지 요 아파트 가격도 떨어질 수 있는데, 지금 현재 여러 가지 임대차 3법이라든지 여러 가지 공급 부분에 있어서 지역별로 이렇게 보더라도 공급 부족 현상이 계속 일어날 가능성이 높고, 수도권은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2005년 이후부터 공급이 수요에 비해서 부족한 현상이 계속 일어나고 있다. 그러면 우리가 재화의 가격, 부동산의 가격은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가격이 결정된다라는 것은 누구나 다 아는 것처럼 가장 근본적인 부동산이 오르고 내리고의 그런 기준인 수요 공급에 의해서 공급 부족 현상이 계속 일어나는 지역들은 가격이 계속 상승할 수밖에 없고, 신축을 선호하는 이런 사람들의 심리는 오늘 내일 끝나는 게 아니고 계속 지속되기 때문에 신축 아파트, 아파트 분양권에 대한 가격은 계속 상승할 가능성이 저는 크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똘똘한 한 채, 또 여러 가지 정부의 여러 가지 규제 정책, 또 대출 규제, 그 다음 취등록세, 그 다음 양도세 이런 것 때문에 똘똘한 한 채 입지 좋고 역세권이고 브랜드, 세대수가 많은 이런 아파트들은 계속 희소가치로 인해서 가격이 상승할 가능성이 저는 높다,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대로박사TV에서는 제대로 부동산 아카데미에서 제가 6월 15일, 22일, 29일 3주 과정으로 청약에 관련된 당첨 비법 요 강의 내용 중에 일부를 제가 여러분들에게 제대로 박사 TV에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내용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